어, 제가 페이스북에 댓글에 뭐 사백 몇십 개, 육백 몇십 개 댓글 달린 데가 있을 거예요. 거기에 보면 식품 관련해서 이렇게 수많은 아이디어들, 여러분들, 그래서 이렇게 각종 여러 가지 한국 요리라든지 이렇게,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. 그 부분하고 어, 과학기술 관련해서 유에프오라든지 과학기술 관련해서 또 군사무기에 사용될 수 있는 이런 기술들과 여러 가지 이렇게 특허와 관련된 이런 아이디어 그런 부분들, 이렇게 부품이라든지 기술들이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부족해서 제가 영상으로 마저 그것을 언급을 좀 했습니다. 거기 가서 보시면 좀 자세히 볼 수 있을 듯 합니다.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지 않은 수많은 것들도 어, 존재합니다. 네, 보세요. 네. 유튜브에서도 다, 다 써놨는데 유튜브에서도 볼 수 있고요. 아니면 좀 더 자세히 한꺼번에 모인 대로 보고 싶으면 구글에 그 페이스북 박형국을 치시면 어, 여기 박형국 프로필이 나오고 예, 그림이 있는 데가 저입니다. 댓글이 사백 몇십 개 달린 데가 있어요. 영상에 사백 몇십 개 하고 그 밑에 보면 이, 그 육백 몇십 개 달린 데가 있습니다. 그거 보시면 돼요. 많이 달린 데 거기다 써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뭐죠? 어, 우한폐렴, 여기 페루 코로나 치료전에 맨 앞에 상단에 해놨고 밑에 여러가지 질병에 대해서 어, 치료를 다 써놨습니다. 약간 옛날에 써놓은 거라서 좀 보강을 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조금 수정을 좀 했습니다. 여기는 댓글이 이제 몇 개, 몇 개, 몇 개 이렇게 예, 밖에 안 달려 있어요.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